안녕하세요. 저는 꿈이라는 에피소드로 제작하고 있는 강민지라고 합니다. 유튜브로 그 인디애니페스트에 제가 좋아하는 작가분이 거기에 올라와 있길래 그걸 통해서 이제 알게 됐고요. 홈페이지를 이제 들어가 봤는데 때마침 이 지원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한번 지원해볼까? 딱 클릭하는 순간 지금 여기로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느 순간에.
알고리즘 덕분에 이 자리에.
네, 알고리즘의 축복을. 꿈을 꾸는 걸 좋아하는 소녀로 컨셉을 잡았는데요. 그 꿈을 꾸면서 이제 그 소녀가 상상하는 공간 안에서 소녀가 소통하고 거기서 놀기도 하고 그런 내용입니다. 잠을 좋아하는 느낌으로 <laughs> 순수한 이미지로 제작을 하고 싶었고요. 소녀가 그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는 걸 원했기 때문에 최대한 단순화시켜서 디자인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사실 이미지적으로 되게 끌렸고 그거 자체를 표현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. 그림 그릴 때. 그래서 유독 물을 많이 그렸던 것 같고 어느 순간부터 왜 좋아하게 됐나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제 내면의 심리랑 물이랑 되게 형태적인 특징들이나 질감에서 오는 그런 느낌들이 잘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물을 좋아하게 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아무래도 이제 꿈도 내면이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연결 지점이 이제 물이랑 자연스럽게 됐던 것 같아요. 멘토링 분위기는 이제 은은한 말투시잖아요, 멘토님께서. 그래서 빨리 좀 하세요. 약간 이런 느낌. 되게 전체적으로 되게 편한 분위기다. 네. 객관적으로 많이 볼 수 있는 시선이 생긴 것 같아요. 원래 혼자서 작업을 할 때는 그냥 느낌적으로만 계속 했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이제 기획 단계를 거치고 설득시켜야 되는 과정이 있다 보니까 내가 어떤 부분에서 부족한지가 보이고 어떤 부분을 또 살려야겠다라는 부분이 생긴 것 같아요. 네.
안녕하세요. 창의인재 동반사업에서 이번에 숏폼 애니메이션을 맡고 있는 전승배라고 합니다. 본인이 만들고 싶은 게 무엇인지를 좀 더 귀 기울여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최대한 멘티분들께서 만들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을 중점적으로 다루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그 숏폼을 많이 보게 됐어요. 정말 다양하고 정말 많은 숏폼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차별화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스톱모션만의 어떤 장점들을 만들어서 그걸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이 또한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, 강민지 멘티님은 꿈 많은 소녀.
꿈 많은 소녀.
네네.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데 두려움이 없고 진취적이고 좀 적극적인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창작자로서 되게 그런 모습이 좋아 보였습니다.
<laughs> 제가 좀 처음이라 막 좀 답답한 부분도 있으실 텐데 멘토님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이해해 주시고 제 장점을 잘 봐주셔서 되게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네.
네.